오늘 아침에 메기를 잡아왔습니다. 야,
Na the only way this I dey pack money I able member.
<laughs>
I don't want some people wey dey
이 메기 가격은
It's for one.
5,000원.
It's one for still alive.
와, 오, 아직 살아있습니다. 응? 응? 오, 아직 살아있는 메기. 네, 오케이, thank you. 오늘 아침에 메기를 이 강에서 잡아와가지고 메기로 만든 soup입니다. 매운탕 비슷한 건데 pepper soup. 그러니까 고추 들어간, pepper가 고추니까 고추로 맵게 만든 soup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빵하고 이거랑 같이 먹습니다. <coughs> 아유, 매워가지고 한 입 먹어봤는데 잘 먹겠습니다. 예, 이거 시에라리온식 매운탕. 야.